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이주혁입니다. 자, 오늘은 BIA-ALCL, 역형성 대세포 림프종에 대해서 좀 업데이트를 할 때가 좀 된 것 같아요. 작년 이맘때에 이제 요것이 첫 번째 환자가 발생하면서 이제 크게 이슈가 됐었고, 만 1년이 이제 지나간 거예요. 자, 그동안에 이제 worldwide하게는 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이제 또 학계에서는 어떻게 이제 트렌드가 이제 학술적으로 나오고 있는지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미국의 이제 ASPS 업데이트 시켜놓은 데이터는 현재의 biaalcl 평생 위험률은 이제 보형물 수술을 한 환자 전체에 대해서 봤을 때 2207분의 1서부터 크게는 86,029분의 1이다. 2207분의 1이라고 하는 거는 textured, macro textured 보형물로 이제 수술한 환자의 경우에요. 86,000 이거는 이제 스무스 타입, 이제 또 이제 그 이외의 보형물로 수술한 경우가 되겠죠. 그러니까 가장 이 위험률의 차이를 두는 거는 결국은 보형물의 텍스처냐 아니냐, 이거에 달려 있다고 봐야 돼요. 기존은 이제 큰 틀에서 달라지지 않았어요. 확진자의 숫자는 작년 8월경에 저희가 이제 이야기 했었을 때 이제 FDA에서 이제 그때 이제 추인했었던 것이 570명이었었는데 현재는 이제 월드와이드에 953명. 자, 이렇게 이제 추산이 되고 있어요. ASPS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그렇고, 이 숫자를 이제 읽을 때 조금 의문들이 드실 수가 있어요. ALCL이 이제 처음에 이제 케이스 보고가 된 건 1997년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이 2020년이거든요. 그런데 1997년서부터 2019년까지 22년까지가 이제 570명이었는데, 그 1년 사이에 이제 그러면 한 400명 가까이가 또 늘었다. 이건 뭔 소리냐, 이거. 네, 그거는 ALCL이 97년도에 처음 케이스가 밝혀지기는 했었지만 케이스 리포트만 된 거고, 사람들이 그게 뭔지 몰랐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논문집에서 아주 귀퉁이에만 조그맣게 이제 나온 거고, ALCL이라고 하는 이제 병 자체가 이제 의사들 사이에서 광범위하게 확신해 가지고선 이야기 되기 시작한 게 2013년 정도 돼야지 이제 그게 된 거고, 그 이후에 이제 의사들이 정말 열심히 이제 모든 세계 각국에서 이제 이 병을 보형물 수술을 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열심히 찾게 된 게 얼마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그 2013년, 15년 뭐 이제 이쯤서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사실은 이제 열심히 찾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이제 봐야 되는 거죠. 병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찾을 때에는 이런 병이 있지 않을까 하고 의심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의심을 안 했다면 그거는 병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장티푸스가 뭔지도 몰랐고, 뭐 페스트가 걸리면은 거의 이제 한 마리 싹쓸이가 된 뭐 이런 이제 그런 시절이 있었죠. 중세시대나 뭐 이럴 때. 그때는 페스트가 뭔지도 몰랐어요. 페스트를 누가 옮기는 건지도 몰랐고, 그게 전염병이라는 것 자체도 몰랐고, 그냥 하나님이 내린 저주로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지금서부터 뭐 한 1000년 전의 이야기겠죠. 1000년 전도 아니죠. 뭐 몇백 년 전 얘기인데, 지금은 이제 물론 이제 코로나19 사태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바이러스에 대해서 아직까지 인간이 잘 모르는 거예요. 코로나19가 뭔지 그냥 우리가 현미경으로 전자현미경으로 형태학적으로만 이렇게 뭐 그리니까 우리가 되게 잘 아는 것처럼 이렇게들 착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간단한 바이러스에 대해서 인간이 아는 게 없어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한다 그러면은 그런 RNA 바이러스가 인체에 침투를 해가지고서는 인체에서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거 자체를 또 몰라요, 사실은. 알아나가고 있는 와중이고, 당연히 그러면 그거를 물리칠 수 있는 백신을 갖다 왜 빨리 안 나오느냐 이렇게도 이제 생각들을 하시지만은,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아는 게 없지. 그 다음에 인체에 대해서도 아직까지 그 인체 면역 기능의 활성에 대해서도 아직까지 모르는 게 훨씬 많아요. 그러면은 인체 면역 기능은 어떻게 해서 이제 이 바이러스에 대응해서 강화시키느냐, 이거에 대해서도 알 리가 없어요. 이게 이것저것 막 시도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걸려라, 이렇게. 그게 백신 사업이거든요. 하나 걸려라요, 사실은. 그게 얼마나 빨리 되겠어요. 사실 뭐 연내에 이제 뭐 백신이 나온다고는 얘기하지만은 주사를 맞는 모든 인체에 이제 확실한 면역을 갖다 이제 주는 그런 백신이 될 것이냐. 자, 그거는 굉장히 회의적이죠. 실험적인 백신이 그냥 이제 나와서 어떻게 그거밖에 할 게 없으니까 통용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돼요. 그만큼 이제 인체는 이제 신비하고 특히 면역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정말로 아는 게 없다. 그러니까 이 ALCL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림프종인데 면역 체계와 관련되어 있는 거거든요. 면역 체계에 대해서 이제 정말 수많은 연구들이 지금도 나오고 있지만은 아직까지도 모르는 부분이 훨씬 많아요. 그만큼 신비한 영역인 거죠. 의사들이 이게 장액종이 생기고 한쪽에 이제 가슴이 이제 뭐 부어 올랐네. 히스토리를 보면 이제 텍스쳐드 보형물이었네. 아, 이거 ALCL 아니까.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하게 될 때까지 십몇 년이 걸린 거예요. 처음 케이스가 나오고 난 이후서부터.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빠르게 자꾸 찾아 나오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ALCL을 의심하는 증상들, 이것도 뭐 이제 옛날과 이제 달라진 점 없어요. 통증, 뭐 덩어리 만져지는 거, 뭐 부어오른 거, 이게 장액종인데 갑작스럽게 유방 모양이 변화하는 거, 자, 이런 어떤 뭔가 이상한데 이제 싶은 거, 자, 그런 증상들이 있을 때 검사를 해가지고서는 장액종이면 장액종 뽑아서 이제 세포 검사를 하고, 만약에 덩어리가 있으면 덩어리에 대해서 생검을 해가지고서는 그 조직 검사를 해서 그것이 ALCL에 이제 맞느냐, 이제 이런 것을 스터디 해가지고서는 결론을 내는 거죠. 텍스쳐드 보형물로 평균적으로 8년에서 10년이다. 자, 이런 부분들을 크게 달라진 점이 없어요. 한국에서 지금까지 이제 3건의 환자가 발생을 했는데, 첫 번째 환자가 이제 작년 8월이죠. 40대 여자 환자분이었고, 수술한 지 엘러간 텍스처로 7, 8년 되신 분이었어요. 자, 한쪽 가슴이 이제 부어오름으로 인해가지고서는 이제 성형외과 방문을 했었다고 이제 하고, 이거는 종양형이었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장액종도 있었고 종양도 좀 있었고, 자, 이런 환자였었다. 사실 이제 가장 진행성의 상태로 이제 와가지고서는 이제 제거하고 항암제 치료도 아마 들어갔을 걸로 이제 생각을 해요. 그 이후에 상태는 지금 뭐 개인정보 이런 보호를 받기 때문에 저희들한테 알려져 있지 않지만, 자, 두 번째 환자분은 작년 12월 달 이제 40대 환자분이었고, 역시 한 7년, 6년, 7년 전쯤에 엘러간 텍스쳐드 보형물이었고, 가슴이 볼륨으로 인해가지고 대학병원에 내원을 했어요. 이거는 장액형이다. 그러니까 ALCL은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네, 피막 속안에 머물러 있는 경우, 피막을 이제 침습하지 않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한정형, restrictive type이라고 그래가지고 초기에 ALCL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이거는 이제 예후가 굉장히 좋은 그냥 장액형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근데 피막을 침습하고 넘어간 경우, 자, 이거는 침습형, 또 진행성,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덩어리가 만져지는 경우도 있고, 자, 이렇게 됐을 때에는 림프절을 통해서 이제 퍼졌을 가능성도 있고 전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때서부터는 좀 심각해져요. 어떻게 해서든지 ALCL은 진행형이 되기 전에 피막 속에 머물러 있을 때 잡아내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냥 싹 다 이제 걷어내면 끝나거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환자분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수술해가지고 거의 끝나는 쪽으로 이제 간 걸로 알고 있고, 세 번째 환자가 이제 올해 7월달, 지난달에 60대 환자분이 10년 전에 역시 엘러간 텍스처드 수술을 하셨던 분이고 장액형이었다. 이것도 역시 이제 초기의 ALCL이었던 거죠. 이 경우도 아마 장액형이기 때문에 별달리 뭐 어떤 이제 문제는 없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엘러간이라고 하는 회사는 처음에 이제 이 보형물을 만들던 회사는 이제 맥간이라는 회사예요. 맥간과 멘토르가 이제 쌍두마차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Big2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를 이제 해요. 이 맥간이라는 회사에서 보형물을 1980년대 초반서부터 열심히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 시장을 이제 양분하는 이제 가장 큰 회사가 된 거고, 여러 다른 회사들로 인수합병이 되기 시작해요. 이제 이나메드라고 하는 그런 회사로 넘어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엘러간으로 이제 흡수통합이 된 거예요. 이제 엘러간은 대부분 보톡스로 유명한 회사죠. 자, 엘러간이 보톡스로 내는 수입이 4조 원 가까이 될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 유방보형물로 벌어들이는 이런 수입, 이거는 그 10분의 1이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엘러간의 이제 그 시각으로 봤을 때는 그 여러 자회사들 중에서 유방 보형물을 만드는 이 내트렐 보형물, 이제 이거는 사실 이제 굉장히 좀 미미한 이제 그런 부분일 거예요. 그러는 와중에 이제 애브비라는 이제 회사에서 엘러간을 지금 이제 또 M&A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이제 엘러간이라고 부르기가 좀 그렇고, 애브비라고 이제 불러야 돼요. 보형물 판매와 뭐 이제 이런 뭐 또 소송을 건다 그러면 소송의 주체도 애브비예요, 사실은. 이제 이렇게 이제 변했고, 피막을 갖다가 전부 다 이제 그 제거를 했다. 자, 이런 경우에도 내가 안심을 못 하느냐. 어떻게든 부추겨서 이 보형물과 이제 피막을 갖다가 이제 뭐 드러내는 수술을 갖다가 막 이렇게 광고를 하는 이제 이런 병원들이 또 이제 생겼단 말이죠.